팔월 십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백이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이십삼 장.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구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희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오늘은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마지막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며 그 짐을 구하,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의 집에 남은 모든 자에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국에서 구하여 내지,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셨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짐승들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떠, 멀리 떠난 너희에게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십삼 절 말씀이 예, 예, 핵심이 되는 말씀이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느보와 벨이라고 하는 이 우상들과 비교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패역한 자들이다. 하나님 앞에서 윤리나 도덕적으로 함량 미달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들이라고 그러면서 팔 절에 하나님의 그 섭섭한 마음을 표현하시는 내용들이 이 골자가 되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은 일 절에부터 칠 절에 나와 있는 특별히 일 절에 벨과 이 느보라고 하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벨론에서 섬겼던 신들입니다. 우리가 식민지를 당하는 것도 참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지만 그 문화에 젖어드는 것은 더더욱 심각한 일입니다. 이것이 꼭 식민지 상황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도 똑같죠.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은 그 생각이 젖어 사는 것입니다.
늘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이러한 신앙적인 삶에 세속적인 것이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좀먹는 그런 일들 때문인 것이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삶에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없는데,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앞으로 있을 백 년에서부터 백육십 년 사이에, 몇 주 전에 설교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이스라엘은 망했고, 이 남조 유다, 남쪽에 있는 유다가 백 년에서 백육십 년 사이에 말, 멸망할 것임을 예언하면서 우상에서 돌아올 것을 말씀하는 과정에 이 지금 벨과 느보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벨이라는 것은 여러분 다니엘이 벨드사살이죠. 바벨론에서 이름을 짓게 되는데 벨드사살입니다. 하나님은 재판관이라고 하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을 가지고 벨드사살, 그래서 벨이 생명을 보호한다. 창씨 개명을 하듯이 이 바벨론도 다니엘 같이 똑똑한 친구들을 창씨 개명해서 벨의 신의 그 후예처럼 인식하도록 하는데 끝까지 그런 다니엘의 이름을 고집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벨이라고 하는 일 절의 내용은 주인이란 뜻이고, 여러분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신의 아버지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우상 섬기는 자들에게 벨은 나중에 이름이 말둑으로 바뀝니다. 마르둑이라고 하는데, 우리 세계사에서 나오는 마르둑이 바로 이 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느보라고 하는 것은 말하는 자, 대변자라는 뜻인데, 느부갓네살 왕 아시죠? 그 느부가 느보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느보라는 이름을 달면 그 사람이 상당히 권위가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지혜와 문학에 뛰어난 신으로 바벨론에서 섬겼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제우스나 헤르메스가 마치 부자인 것처럼 이 말씀드렸던 벨과 이 느보도 그러한 관계여서 벨과 느보를 섬기면 모든 신을 다 섬기는 것으로 그들이 이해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신으로 인식되고 있었죠. 근데 그들이 어떻게 됐는가? 우리가 지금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일 절에 보면 그들이 구부러졌다.
엎드려졌다, 무릎을 꿇다, 그런 말씀이죠. 그들이 자기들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없어서 등에 메고 다니고 어깨에 지고 다니고 어느 자리에 세워놓으면 서는 있지만, 그러나 이제 그것도 이제는 엎드려지게 된다. 여러분, 우리가 블레셋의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갔을 때 블레셋의 우상들이 엎드러져서 꼬꾸라진 것처럼 그렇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신들이 사람을 건져줄 줄 알지만 이들은 이러한 금과 은을 부어서 만든 자기들 스스로 주머니에서 그것을 꺼내서 요즘으로 말하면 주물을 해서 만든 그 신상 앞에 도움을 구하며 절을 하는 그것이 바로 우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참으로 이러한 어리석은 일들을 너희들이 앞으로 하게 될 것인데 그 일을 하지 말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우상 앞에 무기력해 있는가. 참 대통령을 뽑고 나니까 또 점술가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참 얼마나 그들이 존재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정도로 점을 보고 어, 여러분 요즘은 그냥 점을 치는 것이 공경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린, 드렸던 가방을 갖고 점치는 집에 들어가서 쇼핑몰 안에 들어가서 아들의 결혼의 운세를 봤던 어떤 분의 이야기는 참으로 기가 막히기 그지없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는 거죠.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속에 얼마나 젖어 있는가, 내가 인식하지 못하고 얼마나 이 우상이 가까이 가 있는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 사 절에서는 그러한 우상들이 자기의 백성을 짐에서 저주에서 건져줄 수 없다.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다. 그 표현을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태어날 때부터 안고 계셨다. 여러분, 자녀들을 낳아서 기르실 때 안고 업고 기르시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백성의 민족의 기원은 바로 하나님이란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에 고달프고 힘든 일들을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너희를 내가 안고 업고 기르듯이 너희들을 거기서 완전히 구원해 낼 것이다. 이 일은 노년에 이를 때까지, 백발이 될 때까지 이것을 이룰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사 절에서는 내가 그 일을 하겠다고 다섯 번이나 내가라는 말을 말씀하시면서 주께서 하시겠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섭섭한 마음을 말씀을 하시죠. 우리도 누구와 비교를 하면 기분 나쁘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하나님과 같은 물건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아론도 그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고, 그 뭐 점치는 것이 얼마나 아들의 장래에 도움이 된다고 예배드리던 가방에 성경책을 넣고 점집에 들어가서 점을 칠 수 있을까? 오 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 비교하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고 하느냐. 이게 남 얘기 같지만 오늘도 벌어지는 일들이죠. 우상 숭배하는 것이 얼마나 참으로 어리석은 일인가. 저는 참 어려서 이, 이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라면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었던 게 교회를 다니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대곶교회 왔을 때 제사 얘기를 했더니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제사와 신앙은 다른 거랍니다. 어떻게 다른데요? 그랬더니 제사는 우리의 조상을 아는 거다. 예배와 다른 거다 그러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제사를 드리는 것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하고 별개인가요? 아닙니다. 그건 분명히 우상숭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인식하지 않아요. 조상이 우리를 돌봐줄 것이다 믿는 거죠. 여러분, 우리 조상이 우리를 돌봐줍니까? 패륜적인 얘기 같지만 노입니다. 조상은 우리를 돌봐줄 수 없습니다. 우리를 돌봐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으신 거죠. 살아있는 부모도 맨날 우리가 하는 말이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잖아요. 어떻게 죽은 조상이 우리를 돌봐줄 수 있겠습니까? 어불성설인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이 사람들의 이목 때문에 그것을 해야 된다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누구와 견줄 수 있겠으며 어떤 존재와 비교할 수 있겠느냐 말씀을 하시면서 십 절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 즉 구원, 바벨론 포로에서의 귀환, 이것을 옛적부터 경고하고 예언하고 이것이 이 뜻을 이룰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룰 것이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십일 절에 반드시 이것을 이룰 것이요 그리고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다. 그게 누구죠? 어제 말씀드린 고레스 왕입니다.
페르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선물까지 주시면서 그 포로에서 귀환할 것임을 말씀을 하시고 반드시 계획한 것을 시행할 것임을 십일 절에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구, 구원하셨듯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 말씀들을 보시면 옛적 일을 기억하라. 옛적 일에 뭐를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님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런 구원을 베푸신 분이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구원이 무색하게 느껴질 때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구원이 우리에게 아무런 능력이 되지 못한다고 할 때 거기서 얻어지는 무기력함과 안타까움은 이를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말씀하시죠. 팔 절로 십 절 말씀에 특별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장부가 되라. 팔 절에 말씀하시죠. 열왕기상 이 장 이 절에 다윗이 죽으면서 솔로몬에게 얘기합니다. 너는 대장부가 되라. 씩씩하게 살아라 아닙니다. 그 말을 그렇게 설교를 하면 안 됩니다. 거기서 말하는 대장부라는 거는 남자답게 용감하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너는 피조물임을 알라, 그런 말입니다. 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스리시고 너는 그 일에 대리통치자로 온전히 그 뜻을 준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 절 이하 읽어보시면 신명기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며 왕의 역할을 감당하라. 이것이 내가 아버지로 네게 마지막 할 수 있는 당부다. 염려였을까요? 아들은 지키다가 마지막에는 엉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한 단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우리에게 크고 작게 또는 보이게 보이지 않게 벨과 느보라고 하는 그런 우상들이 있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런 것들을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 일어날 때 끌어오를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하거나 짝하지 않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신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한 자들이여 라고 기뻐하실까 하는 음성을 듣는 것 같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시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회복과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이 말씀을 빌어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는 벨과 느보를 섬겼던 이스라엘 그리고 그 가능성을 봤던 유다에게 예언을 하면서 오늘 하나님을 짝하여 다른 어떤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려 했던 그런 모든 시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답답한 심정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모습을 우리에게 예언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 하나님이 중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형편이 나아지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비 피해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는데요. 우리 성도님들과 또 이웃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인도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사야 말씀을 통해 우리를 권고하셨사오니 이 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그 때와 은혜의 시기를 소망으로 기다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잘 살아내는 하나님 사랑의 몸부림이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많은 폭우로 인해 하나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님 이웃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위로와 교통하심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물질이든 마음이든 하나님 어떤 물건이든 주여 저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계기와 여건도 우리 주님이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모든 한 걸음 한 걸음 눈길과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주께서 원하시는 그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와 동행해 주시옵소서.